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패킷트레이서에 있는 서버들 중에서 이 syslog 서버와 에스엠티피 메일 서버가 되는데요. 어, 이러한 두 가지 서버를 설정해서 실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아이피 주소 설정과 이 오에스피에프를 통해서 routing까지 완료가 된 상태이며 에이피씨에서 B 또는 이 서버 쪽으로 모든 구간에 통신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 서버의 설정 내용과 패킷트레이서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부분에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에스엠티피 서버를 살펴볼 텐데요. 자, 에스엠티피 서버의 경우에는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이라고 해서 메일 서버 간에 통신을 하는 프로토콜이 바로 에스엠티피가 되고요. 이러한 메일 서버와 클라이언트 간에 사용이 되어지는 프로토콜들은 피오피 쓰리라든지 아이엠에이피 포 프로토콜들이 사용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메일 서버의 경우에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이십 점 이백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디엔에스하고 에프티피 하듯이 똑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 이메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메일 서버가 설정할 수 있는 곳이 되는데요. 서비스 탭에서 이메일에 들어가면 에스엠티피 서비스와 피오피 쓰리 서비스가 on 체크되어 있어야 되고요. 어, 저는 도메인 이름을 그냥 메일 점 edushare 점 컴 이렇게 줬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알아서 주면 됩니다. 그런 후에 set 클릭해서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메일을 서로 주고받을 클라이언트 사용자 계정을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 실습에서 왼쪽에 에이피씨, 비피씨 이렇게 user를 한번 생성을 해볼까 하는데요. 자, user의 에이피씨 그리고 패스워드는 시스코로 줬고요. 어, 비피씨도 마찬가지 user명은 비피씨, 패스워드는 시스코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패킷 트레이서에서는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단하게 E-Mail 서버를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메일을 주고받을, 자, 에이피씨와 비피씨 간에 메일을 주고받으려고 하는데요. 어, 이때 A와 비피씨의 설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먼저 에이피씨에 들어가서 자, 나오는 여러 개의 메뉴들 중에서 이 이메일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자, 클릭하게 되면 자, 이러한 메일 브라우저라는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이 Compose를 누르게 되면 메일 쓰기 창이 생성이 되는데요. 자, Compose 눌러서 자, 요걸 누르기 전에 어, 먼저 메일을 보내기 전에 해야 될 일이 하나가 있는데요. 어, 제일 오른쪽에 Configure Mail이라고 해서 메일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미리 설정을 해놨는데요. 자, 이름이 에이피씨 그리고 email address는 user명에다가 여러분들이 E-Mail 서버에서 설정했던 도메인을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자, 메일 서버 incoming, outgoing 쪽에 E-Mail 서버의 주소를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현재 topology에서 E-Mail 서버는 이십 점 이백인데요. 이렇게 이십 점 이백을 줬고요. 어, 그냥 도메인으로 어, 만약에 메일 점 edushare 점 컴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싶으면 앞서 배웠던 디엔에스 설정을 통해서 A 레코드를 추가시켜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에이피씨에서의 사용자명과 패스워드, 어, 시스코, E-Mail 서버에서 설정했던 것과 같은 내용을 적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save 하면 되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비피씨에서도 이메일에 들어가서 자, 오른쪽에 configure mail에 들어가서 이렇게 비피씨에 대한 내용을 적어주게 됩니다. 똑같이 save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다시 에이피씨에 들어가서 자, 메일을 보내기 위해서 이메일에 들어간 다음에 창을 조금 줄이도록 할게요. 자, compose가 메일을 보내는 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 받는 사람의 이메일 주소, 어, 현재 비피씨의 메일 점 edushare 점 컴 이라는 사용자한테 보낼 거고요. 제목은 뭐 간단하게 테스트라고 한번 보내볼까요? 자, 밑에는 본문 내용에다가는 자, 에듀쉐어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및 좋아요 꾹이라고 한번 어, 내용을 간단하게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메일을 작성을 했으면 이 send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자, send. 자, 하게 되면 현재 여기는 아무것도 나타나고 있지 않는데요. 자, 그러면 메일을 받는 쪽인 비피씨 쪽에 들어가서 자, 이메일 쪽에 들어가야 되겠죠. 간 다음에 자, receive 해서 보게 되면 아, 현재 에이피씨로부터 왔는 메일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어, 요때 요 내용을 누르게 되면 방금 보냈던 이 메일의 내용이 비피씨한테로 들어왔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메일들은 삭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답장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메일이 많으면 요게 일 번, 이 번, 삼 번 해서 여러 개가 올 거고요. 자, 테스트를 위해서 답장을 에이피씨한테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Reply 눌러서 자, 제목은 뭐 테스트, 테스트라고 이렇게 다시 주고요.
여기에다가는 네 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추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답장을 에이피씨한테로 이렇게 보내고, 자, 그런 다음에 답장을 받을 에이피씨의 메일에 들어가서 자, receive를 한번 해볼까요? receive 하게 되니까 비피씨로부터 왔는 이러한 메일이 하나가 도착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패킷 트레이서에서는 간단하게 에스엠티피와 피오피쓰리를 이용을 해서 이 메일을 서로 간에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하고요. 처음에 configure mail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이 이메일 서버의 IP 주소가 아니라 이렇게 mail 점 edushare 점 com 이렇게 만약에 설정을 하고 싶다라면은 앞서 배운 이 DNS 서버에서 A레코드 값의 이름 mail 점 edushare 점 com 주소 어, 이메일 서버의 IP 주소를 주고 add 해서 레코드를 등록하고 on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A와 B의 피씨의 디엔에스를 설정한 DNS 서버의 IP 주소로 지정을 해주면 똑같이 메일로 어, 도메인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DNS 설정하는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는 어, 여러분들이 앞선 강좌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서로 간에 메일을 주고받기 위해 가지고는 당연히 이 사전에 통신이 가능한 상태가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syslog 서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내용은 조금 syslog의 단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복잡하지만 실제 패킷 트레이서에서의 설정은 할 게 없습니다. 자, syslog에 들어가서 서버 역할을 하는 장비에 들어가서 자, 서비스 탭에서 syslog를 누르면 되는데요. 이 단지 on만 이렇게 서버에서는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러한 syslog 서버의 역할들은 바로 장비에서 나오는 여러가지 콘솔 로그라든지 이러한 로그 메시지들을 저장해 두는 곳이 바로 syslog 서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라우터에서 발생하는 로그들을 이 syslog 서버인 백 번 피씨에 저장을 하도록 한번 설정을 해 볼 텐데요. 자, 라우터에 들어가야 되겠죠. 라우터에 우선 들어가서 자, 자, 지씨엠 모드가 되겠죠. Config 모드에 들어간 다음에 자, logging이라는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리고 도움말을 한번 보기 위해서 물음표 하면 이렇게 내용들이 나옵니다. on 하게 되면 logging 기능을 enable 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이 콘솔, logging console 하게 되면 콘솔 logging에 대한 값들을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 외에 실제 이 장비에서 발생하는 메시지를, 로그를 syslog 서버에 저장을 하기 위해서 syslog 서버를 지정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그 명령어는 바로 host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꼭 필요한 logging 기능을 활성화하는 거 하고, 자, 그리고 콘솔 로그가 어, 저장이 되도록 logging console과 실제 저장이 되는 syslog 서버를, 서버를 host 명령어를 통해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이십 점 백 번이 되겠죠. 백 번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 syslog 서버에 들어가게 되면, 자, 조금 줄여서, 자, 이렇게 들어가면 요게 조금의 시간의 delay가 걸리던데요. 자, 여기서 로그가 발생하도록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페이스에 뭐 한쪽에 들어가서 셧다운을 한번 시켜볼까요? 자, 이러한 로그 메시지들이 어, 나오고 있는데요. 자, 현재 실시간으로 바로 이 로그 메시지가 어, syslog 서버에 바로 나타나진 않는데요. off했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른 메뉴로 한번 들어갔다가 자, 눌러보게 되면 자, 요렇게 방금 나왔던 요 로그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조금 내용을 살펴보면 요게 나와 있는 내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실제 그런지 자, 우클릭해서 복사한 다음에 메모장을 열어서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메시지가 결국은 여기에 있는 어, 메시지들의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건데요. 영 슬래시 삼 슬래시 영 인터페이스가 administrative down이 되어졌다라는 이 로그 메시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syslog 서버는 뭐 여러가지 warning 단계, notice, notification 단계, 여러가지 레벨들을 두어서 단계별 로그를 기록을 할 수도 있고요. 여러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 로그 설정이 세밀하게 가능한 부분인데, 이 패킷 트레이서에서는 단지 요거 on 시키는 기능밖에 없습니다. 자, on하고 로그를 저장할 장비에서 logging 기능을 활성화 시켜주고 로그 서버를 로그를 저장할 서버를 지정만 해주면 이렇게 로그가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후티와 떠나는 네트워크 여행에서 이 syslog와 에스엠티피, 어, 메일 서버가 되겠죠. E-Mail 서버에 대해 가지고 어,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고 메일도 주고받고 어, 로그도 저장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다음에도 또 좋은 강의로 어, 업로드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계속해서 어, 관심을 가지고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